재밌는 게 원래 우리가 비너스 브이피 브라를 추천을 많이 하잖아요. 비너스 브이피
아,
아, 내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
브라가 아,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
아,
여러분, 이거 굉장히 좋은 브라입니다.
아니 잠깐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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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
아니요. 저는 반대입니다.
아, 아디다스를 추천한다. 뭐 이러면서 얘기하세요.
아디다스 브라를 입으면은 가슴이 없어져요.
<laughs> 너무 잘, 너무 꽉 잡아줘.
너무 쫙 눌려서.
<laughs> 없어져요, 가슴이.
응, 응. 서포, 서포트로 치면은 제가 볼 때 그 브라 업계에 일하시는 분이 저한테 얘기했어요.
안녕하세요. 사슴티비 교과서 조정목.
결크러쉬 김결희?
메인은 고주영.
르네상스맨 이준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야!
와.
와.
야, 우리 뭐 돈 받고 협찬 받는 것도 아닌데 각자 추천하는 브라 하나씩 얘기하죠.
음. 아 근데 나는 환자한테 브라를 바꿔야 될 때 내가 재서요 적어줘요, 사이즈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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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래도 가장 유니버설하게 추천하는 브라 없어?
유니버설.
근데 이게
이거 이제 캔,
근데
추천하기가
응.
이거 아 너무 많아.
조금 애매한 게 너무 많아. 이게
어.
아니 뭐 추천하면 되지.
그래서 제가 봤더니
저는 저는 one pick 하나 해달라고 하면 하는 거 있습니다.
뭐
아,
뭡니까?
룰루레몬이 제일 좋습니다.
아 그래요?
룰루레몬.
아 나
룰루레몬 스포츠 브라?
음, 네.
룰루레몬은 고려를 안 해봤다.
아,
어.
스포츠 브라에서는
스포츠 브라 중에 룰루레몬.
왜냐하면 저는 이너를 싹 다 룰루레몬 있거든요. 이게
어.
음.
다른 게 기능성이 아니라 제가 피부가 좀 알러지가 많아가지고
음.
음.
접촉성 피부염이 좀 있어요. 그런데 룰루레몬 소재가 너무 좋아가지고 입었을 때 이게 탁 감기는 느낌이 좋아서 속옷 입었을 때 일단 소재가 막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음.
그래서 룰루레몬 스포츠 브라는 일단 모든 분들께 다 추천드립니다.
어, 그러니까 이렇게 좀
수술하든 안 하든.
아,
브로드하게
음.
알겠어. 그러면 나도 하나 해볼게요.
추천해봐. 그럼 스포츠 브라.
스포츠 브라. 그러니까 나는 스포츠 브라에서 일반 브라로 넘어가는 그 시기.
어.
나 브라 입어도 될까? 어, 근데 일반 브라 입기에는 약간 서포트가 약한 것 같은데, 그렇다고 하이 스포츠 브라를 입으면 나는 좀 불편한데, 이러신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거는 나는 컴포트랩 골프 브라.
어.
음.
음, 골프 브라가 행동도 조금 자유롭고요. 그리고 이제 최근에 나온 골프 브라들이 좀 더 얇아졌어요. 그래갖고 좀 덜 덥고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는 골프 브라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 그러면 라운딩 갔을 때도 더 타수가 더 줄 수 있나요?
<laughs> 그거는 연습을 해야지.
아, 그렇군요.
<laughs> 네.
조 원장님은 스포츠 브라.
아 나는 사실 골프 브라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그 재밌는 게 원래 우리가 비너스 브이피 브라를 추천을 많이 하잖아요.
응.
비너스 브이피
아,
아, 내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
브라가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
아,
여러분, 이거 굉장히 좋은 브라입니다.
아니 잠깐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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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
아니요. 저는 반대입니다.
아, 이렇게 안 돼요?
저는 반대입니다.
아, 잠깐만 얘기, 얘기 좀 하게 해줘.
응.
비너스 브이피 브라하고 컴포트랩에 있는 골프 브라가 유사한
음.
아, 그래?
브라인데 이게 두 개가 달랐거든요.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나는 그걸 맞춰서 추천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브이피 브라가 리뉴얼이 됐어. 근데 그게 되게 골프 브라처럼 바뀐 거야.
음.
브이피 브라가 신축성이 적은 쫀쫀한 소재로 돼 있었는데 그게 이제 환자들이 불편하다고 생각했나 봐요. 근데 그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약간 애매한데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장점이 골프 브라는 앞쪽 부분이 좀 dense한 재질이고 뒤쪽은 밴드로 돼 있어요. 약간 elastic하게.
음.
그래서 신축성이 조금 더 좋아. 근데 어 바뀐 거야, 디자인이. 소재하고.
봤더니 이제 골프 브라처럼 <laughs> 바뀌었더라고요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실망이네요.
음. 아, 실망. 아, 근데 장단점이 있어요.
왜, 왜 실망해?
<laughs>
왜냐하면 골프 브라는 유니버설하게 맞출 수 있는데 브이핏 브라가 컵이랑 밴드는 조금 조합이 더 다양해요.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보다 좀 크게 했거나 흉곽 모양이 조금 다른 분들이랑 크기 비율이 좀 다르거나 그러면 골프 브라보다는 브이핏이 맞는데 편하게 입기는 이제 골프 브라가 좀 더 편하죠. 착용감은 조금 더 좋은 편이죠. 그런 장단점이 있다. 뭐 얘기하려고 그랬어요? 브라는?
아, 저는 스포츠 브라는 아디다스 추천합니다.
스포츠 브라?
아디다스.
네.
아디다스
음.
아, 이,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린 스포츠 브라는 이제 고강도의 운동을 할
하이
아,
때 하이
서포트.
고강트 하이 서포트.
서포트로는
음.
아.
아디다스를 추천한다.
음.
응.
그 가슴 수술을 안 한 사람은 모두 다 평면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그 아디다스 스포츠 브라.
굉장히 이제 그 서포, 서포트로 치면은 제가 볼 때 그 브라 업계에 일하시는 분이 저한테 얘기했어요.
쫙!
아디다스가 서포트. 뭐 이러면서 얘기하시더라고요.
아디다스 브라를 입으면은 가슴이 없어져요.
음. <laughs> 너무 잘, 너무 꽉 잡아줘.
너무 쫙 눌려서.
<laughs> 없어져요,
음.
응, 응.
가슴이.
괜찮다. 그것도 추천해봐야겠다.
응.
그쵸, 그쵸, 울트라죠.
고강도로, 고강도로 할 때는 하이 서포트 넘어서는 게 있어요.
응, 응.
쇼 업소버라고 거기
음,
어. 응, 응.
런브라라고 있는데 걔는 내가 보기에 소재가 안 늘어나.
음.
아예. 그래서 사이즈를 한 사이즈라도 잘못 입으면 오히려 더 문제가 생기거든요.
음. 응. 응. 응.
그래서 그건 꼭 피팅을 해서 입어야 되는데,
근데 난 그거 별로 입어봤는데 그렇게.
아, 그러니까 나는 이제 큰 운동선수들한테 입혀봤거든요.
응. 응.
내가 여러 개를 추천했어요.
응.
이게 짱이래요.
그래.
일도 안 움직인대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, 그러니까 근데 이게 딱 보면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.
음. 음.
네.
그러니까 누구는
음.
어떤 사람은 누가 제일 좋다 그러고.
음, 근데 어떤 사람은 움직이는 게 자기는 다이나믹한 걸 원할 수도 있고 누구는 이제
음, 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,
단단한 걸 수도
음,
맞아요.
있고 항상 그래서 속옷도 몇 가지를 구비를 하는 게 사실 맞는 것 같아요.
어, 음.
음.
그리고 티피오에 맞게.
그치, 티피오에 맞춰야죠.
어, 티피오에 맞게.
아, 네 가지, 난 세 가지까지 생각했는데 네 가지는 생각 못했다.
아, 그 special, special occasion을 생각을 못했구나.
스페셜 생각 못했어. 앞으로는 제가, 여러분, 제가 앞으로는 네 가지를 추천해드립니다.
전
For special night.
우리 막 이제 해외 출장 갔을 때 공항에서 빅토리아 시크릿 매장 있으면 우리나라에
응, 응. 네.
음,
없으니까 나 매장 꼭
응.
어,
가보거든.
어, 전 좋아해요.
어.
어, 꼭 우리나라에서는 옛날에 에블린, 어,
빅토 에블린.
에블린.
응.
네.
에블린 이런 데도 막 많이 가보고 했는데 그런 브라도 상, 상당히 도움이 되죠.
응. 응.
그래서 다양하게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 어, 그 해외에는 성형외과 의사가 브라 비즈니스 하는 거 굉장히
만든 게 있죠.
맞아,
음,
많아요.
많아요.
맞아요.
어, 유명한 가슴 성형 의사들은
음, 음.
음.
내가 볼 때 이렇게 우리가 고민하는 것처럼 고민을 하다 하다 아이씨 내가 만들어 <laughs> 이러면서 만든 것
그런 것 같아. 맞아, 그런 것 같아. 그런 것 같아.
맞아.
그런 것 같아.
같아.
음.
응, 응.
아예 브라 이름이 augmentation 브라예요.
근데 이게 브라 비즈니스가 아, 쉽게 볼 건 아니더라고요.
네. 아, 그니까.
어, 그럼요.
응.
음.
쉽지 않아요.
왜냐하면은 이게 왜냐면 사이즈가 많으니까 이게 스톡을 많이 해.
사이즈가 사이즈 곱하기 색상 곱하기
어, 그렇지.
응,
디자인하면, 내가 봤을 때 비싼 브라 회사는 이게 이제 좀 어느 정도 규모가 있으니까 사이즈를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거지, 영세한 업체들은 그렇게 사이즈를 못 만드는 거예요.
응. 응. 그렇죠. 그렇죠. 응. 응.
피팅을.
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 이 컵을 만드는 그 생산 업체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.
봉제, 몰딩. 네. 하는 겁니까? 아,
대기업이나 스타트업이나 거의 비슷한 회사에서 이 컵 펠트를 다 옵니다.
우리 언제 한번 모셔보죠.
응.
그 저기 네네, 저희 가슴 성형 인구가 워낙에 늘어나고 있잖아요.
<laughs> 재밌어요. 들으면은 진짜로.
그리고 점점 더 다양한 수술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점점 연세가 들어서도 계속 아름다운 몸매를 유지하고자 하는 욕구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브라에 대한 니즈도 굉장히 다양해질 것 같아요. 한번 사슴 브라
사슴 브라 하나 만, 만들어.
음.
어, 네
<laughs> 사슴
우리 딴 거, 딴 거 만들자 그러지 않았어?
가지 종류?
우리 팬티 만들자 그러지 않았어?
<laughs> 어? 뭐라고? 팬티를 만들자고?
우리 그때 패드 만들자고 했었어.
아, <laughs> 맞다 맞다 맞다. 이준호 원장님 그때 아이디어 내지 않았어?
아, 그때
아 맞아 맞아.
맞아. 사이즈도 몇 가지 안 되고.
저기 뭐, 뭐 이름도 있어, 이름도. 그때.